한예종의 지금 정치적 무관심의 상태가 너무나도
음.
음.
어.
심하다라고 네, 저는 말했었는데
음.
음.
아직까지 이 대한민국이 어떠한 상황인지 모르고 또 얼마나 또 심각한 상황인지를 잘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. 또 저희 학교가 예술학교다 보니까 이 자유라는 의미 자체도 되게 다른 것 같아요.
음. 음.
저희는 자유민주주의 안에 그 자유를 원한다면 그분들은 밖에 나가는 것,
음.
음.
밖에 뭔가 자극적인 그런 자유를 원하는 게 좀 첫
음.
음.
단추부터 다르니까 이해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
아하.
음.
음.
그리고 제 친구한테도 최근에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런 배경 때문에 계엄을 내렸다.
음.
줄탄핵과 엽기적인 그런 예산 삭감이었죠.
예선자. 음.
그리고 또 부정선거 의혹,
음.
음.
간첩들이 너무나 많이 활개치고 있는 현 상황을 말해주니까 고작 이런 이유 때문에 계엄을 내린 거냐라고 되, 되받아치는 거예요.
음. 되려 와,
<laughs> 아니 예산 삭감했다고 계엄했다고?
그래서
이런 식이야?
네, 네.
어.
그래서 저는 아, 정말 이 나라가 망하기 일보 직전인데
<laughs>
그 위기감을 못
어.
아직까지 그 경각심이 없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안타까웠고요.
느끼는구나. 음. 음.
저희 학교 학생들은 정치와 그 역사를 감성적으로 바라보려는 그런 시각이 너무 컸어요.
음.
아하.
음.
어, 실제로도 그 탄핵 찬성 집회에 가서 자기가 응원봉을 흔들고 왔다는 걸 굉장히 자랑스럽게
음.
음.
얘기하고, 네, 탄핵 찬성 집회 그 흔드는 그런 <laughs> 그런 깃발들 있잖아요.
음. 음.
네, 깃발들 전국 고양이 노조, 새우 만두 노조 이런 걸 찍어서 네, 학교 커뮤니티 올려가지고 정말 이 나라가 해악이 민족답게 너무 재밌지 않느냐 하면서
어, 어, 어. 어. 어.
아.
웃어 넘기는 게
음.
음.
아, 이 상황 이렇게밖에 보지 못하는 게 전 너무 안타까웠습니다.
음.
아하.